자, 여기 요거 대화현상. 대화현상을 저 먼저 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얘가 이제 생장점에 얼굴이 다닥다닥, 이제 생장점에서 얼굴이 다닥다닥 붙어서 어, 변화가 되는 그거를 대화현상이라고 해요. 그런데 다육이에서도 이렇게 얼굴이 하나가 원래 하나인데 얼굴이 여러 개가 나오는 거를 철화라고 하거든요. 근데 다육이 철화는 그 철화로 변이가 생기면 몸값이 높아져요. 그런데 <laughs> 지금 요거예요. 요거. 요게 지금 한 덩어리, 요렇게, 요렇게 한 덩어리거든요. 요게 대화현상이고 지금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근데 요거는 그냥 놔두면 어, 애미까지 다 죽어나가, 죽어, 죽더라고요. 결론은. 이렇게 한 덩어리. 여기를 목대에서 완전히 잘라야 돼요. 요렇게. 요렇게 두 덩어리. 여기 목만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얘도 지금, 얘는 전부 다 대화현상으로 똘똘똘똘 뭉치네. <laughs> 이거 봐. 이거를 또 한쪽 끝에만 또 얘는 살려야 되겠네요. 이거 다 떼어내면 이렇게 대화현상이 생긴 데는 다 떼어내줘야 돼요. 여기도 여기도 전부 다네. 아유, 얘 또 죽게 생겼네요. 얘는 가게 생겼습니다. 다행히 이제 여기 목대에서 새 잎장이 나와서 제대로 정상적으로 자라주면 괜찮은데, 여기서 새로 잎장이 이렇게 나와서 정상적으로 자라주면 괜찮거든요. 또 그냥 다른 일 하다가 보면 어느 날 아주 보기 좋은 모습으로 또 된답니다. 아, 뭐 이건 전부 다 그러네. 얘는 어떻게 통째로 전부 다 이 <laughs> 다 잘랐어요? 없어요? <laughs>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이런 건 빨리빨리 잘라줘야 돼요. 안 그러면 제대로 이 대화현상이 난 게 제가 삽목도 해보고, 어, 흙에다도 올려보고 어떻게든 좀 얘가 제대로 잘 살면은 그 숱이 엄청 많아질 거 아니에요. 그런 생각을 하고 어떻게 좀 살려보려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아무리, 아무리 해도 어느 정도 자라다가 다 가더라고요. 다 망가지더라고요. 이거는 약한데? 에이, 부러졌네 이미. 자, 이렇게 붙어있는 부분만 정상적인 요 아이만, 요 아이들만, 어, 살아가게끔 해보겠습니다. 얘네들이 또 나중에 또 엄청 숱이 많아질 거예요. 잘 살면. 이 대화현상으로 영향을 받지 않았다면 요 아이들이 이제 잘 살아줄 겁니다. 시원찮네요. 여기도 목대가 안 좋은가 봐. 자, 요거는 요대로 놔둘 겁니다. 요렇게. 또 영양가도 다 됐네. 지금 요 아이도 어, 요렇게 여기 또 지금 대화현상이 또 있어요. 아, 이거, 이게 왜 이렇게 많이 생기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원인은 잘 모릅니다. 이게 원인은 잘 모르는데요. 일단은 떼어줘야지, 안 그러면 이 전체가 다 망가지더라고요. 이게 지금 요쪽에, 요쪽에도 이렇게 생겼어 갖고 여기를 다 떼어냈, 떼어냈던 데거든요. 이렇게 떼어냈던 데인데, 그래서 일단 살, 살, 저기, 살릴 수 있는 가지는 살려서 이렇게 놔둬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거 붙었던 이 목대 자체가 이렇게 말라서 못 쓰게 된답니다. 망가진답니다. 거기 이파리가 붙어 있어서 갖고 그만큼을 놔뒀던 건데, 지금 보시면 요것도 또 대화현상이네요. 요것도. 여기도 또 있네요. 음, 자꾸 이렇게 대화현상 한번 일어나면 자꾸 옆에서 또 생겨요. 어이구, 이게를 다 자르면 안 되는데. 또 잘렸네. 이렇게 잘립니다. 이거를 대화현상에 대한 거를 자료를 찾아봐도요, 어, 원인에 대해서는 나오질 않더라고요. 지금 원인은 안 나오고, 뭐 그렇게 되는 거다. 얼굴이 생장점에서 얼굴이 많아지는 거다. 숱이 많아지는 거다. 뭐 요 정도까지만 나오고, 그 원인 자체를 모르기 때문에 피해갈 수는 없어요. 그냥 이렇게 손질을 해서 대화현상이 안 일어난 요런 멀쩡한 가지만 요렇게 남기고, 여기서는 이제 새로운 새싹을 받아내는 수밖에 없습니다. 기다, 기다렸다가, 그래서 요 아이가 음, 예전에 여기하고 지금 여기 보면 떼어낸 자리가 보이시죠? 여기, 여기하고 여기 커다랗게 자리를 잡고, 어머나 여기 새싹 올라오는 걸 나 막 자꾸 잡아 뜯고 있네. <laughs> 여기도 그 대화현상으로 덩어리가 붙어있던 자리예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떼어낸 자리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남은 부분을 이렇게 남겨놓은 것들이 이렇게 지금 자라고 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원인을 모르니까 그냥 이런 식으로밖에 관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구독자분께서 음, 전에도 그 질문을 해주셨는데 풍로초가 꽃이 안 온다고, 꽃이 왜 안 오냐고 물어보셨는데요. 풍로초는 풍로초뿐이 아니에요. 모든 꽃들이 다 그렇지만 햇볕이 충분히 적당량을 받았을 때 꽃이 이제 마구마구 피더라고요. 겨울에 제가 하우스에서 이게 물 관리를 잘해서 이제 음, 온도하고 물 관리를 잘해서 얘네들이 잘 살아 있어도요, 이파리도 풍성하고 아주 잘 살고 있어도요, 겨울에는 꽃이 안 펴요. 그게 왜냐면, 어, 하우스에는 베란다 그 유리 창문이 아니기 때문에 햇빛 투과량이 굉장히 베란다 유리보다 엄청 작아요. 그러니까는 이파리랑 이런 것들은 엄청 풍성해도 꽃은 안 피워준답니다. 그런데 이제 입춘 지나고 봄이 되고, 어, 날씨가 온도가 올라가고 햇볕이, 햇볕이 강해지니까 이 하우스 안에서도 꽃이 마구마구 피기 시작을 했답니다. 그래서 풍로초는, 어, 정말 새끼도 꽃을 피워줘요. 새끼도 꽃을 피워주는데 꽃이 안 피는 이유는 햇빛 양이 적어서 그렇답니다. 그러니까 햇볕 많이 보는 쪽으로 옮겨주시면 꽃이 필 거예요. 어, 제 경험은 그렇습니다. 다른 풍로초 키우시는 다른 분들 의견은 어떤지 모르는데요. 어, 제 경험은 그렇다는 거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문의, 문의해 주신 대화 현상에 대해서, 어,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 원인을 모르기 때문에 궁금증을, 어, 다, 완전히 해결은 못 하셨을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래도 여기까지 <laughs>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